하셔도 됩니다. 네.
자, 한번 해보세요. 아빠 쭉쭉 뽑아봐요. 우! 두 손을 뽑아봐봐. 두 손을 천천히. 두 손으로 아빠 쭉쭉쭉 해봐요.
네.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는 오늘 날 샐 때까지 뽑아도 다 못 뺍니다.
쭉쭉 뽑아보십시오.
<laughs>
아빠가.
역시 뭐니 뭐니도 최고의 머니라는 걸 다시. 네, 좋습니다. 주사장님 표정이 점점 밝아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아빠? 세진됐어, 세진다.
이거 제일
아, 이게
<laughs>
두 손으로 아빠 쭉쭉쭉 해봐요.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는 오늘 날 샐 때까지 뽑아도 다 못 뺍니다.
쭉쭉 뽑아보십시오. 아빠가.
<laughs>
역시 뭐니 뭐니도 최고는 머니라는 걸 다시 <laughs> 확인하는.
네, 좋습니다. 주사장님 표정이 점점 밝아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아빠?
어,
아빠, 세진됐어, 세진다.
이거 제일
아빠가 노력해서 우리를 이렇게 잘 성장시켜 주셔서 지금 기분이 세지시는 겁니다. <laughs> 아빠, 딸 셋이 나 아들이 좋아? 난 이게 너무 궁금해. 어, 어떤 게 더 좋아요?
잘 생각하십시오.
아이 좋지.
딸 셋 다 새겨주더라고. 딸 셋이 아마 아들, 아들보다 더 좋더라. 사랑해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아빠 사랑해,
존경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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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해. 진짜 존경해요.
우리 아빠 최고의 아빠지.
맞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기분 좋죠? 건강하게 아까 저기 사위가 말한 것처럼 몇 살까지 사셔야 된다고 했지?
백이십 살.
백이십 살.
우와, 백이십 살!
이거는 머니 머니 해도 머니
까! 와우! 자, 중동에 만수르가 있다면 한국에는 주스루가 있다. <laughs> 주스루! <laughs> 주스루!
너무 웃겨.
우후!
지금 내려가고
주스루! <laughs> 주스루님! 주스루님 어디 체포돼 오신 것 같아요. <laughs> 표정을 좀 밝게 해보세요, 주스루님.
우리 어, 이거 재밌네.
자유 대한민국에는 우리 주수리님이 있습니다.
머니스카프.
주수리님.
우리 머니스카프님.
너무 재밌어.
어떠세요, 기분이?
이야.
기분 멋져야죠.
마지막 <laughs> 마지막 끝을 이렇게 올려줘야 되거든.
<laughs> 아우, 물론이지. Of course.
살짝 흘러내리는 이 감성을 살려서.
아우, 물론이지. 우리 사위 이런 멋진 장소를 협찬해 주시고 너무 고마워요. 오늘 기분 좀 어때요, 우리 사위?
좋아요.
좋아요. 너무 고마워요. 오늘 장소가 최고예요. 최고예요. 열다섯 페이지 잊지 않을게요. 아, 최고예요. 최고의 사위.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우!
아빠 소원은 뭐예요? 아빠 소원.
뭐 건강이지 뭐.
좋아요.
그렇지. 건강.
건강. 그리고 우리 나라를 생각했을 때 소원은 뭐예요, 아빠?
자유민주주의.
화이팅!
그렇지.
<laughs> 자유민주주의지! 자유민주주의 화이팅! 우!
이게 바로 거기다 넣고 준비를 시켜주면 이쪽에다가 따로 놓고 해서 거기에 얹으면 되니까. 많아. 이런 것도 좋네.
오.
여기다가 고추장.
근데 이용객들 평이 좋을 수밖에 없네.
아니, 그래도 그냥 장 좀 현명하다. 불러 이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자, 드세요, 이제.